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 자, 제 뒤로 보이는 장비, 오늘 이 장비에서 출력하는 내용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에이치피의 프리미엄 장비 hp라텍스 알 이천입니다. hp라텍스 알 이천은 하이브리드 평판 장비예요. 판재도 가능하고 롤도 가능한 장비이고요. 주로 고퀄리티 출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육 칼라 플러스 화이트, 칠 칼라의 optimizer, overcoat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출력하는 소재는 포맥스예요. 포맥스 삼티에 같은 내용 한 삼백칠십 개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프린팅의 장점이 사실 삼백칠십 개여도 삼백칠십 개가 다 달라도 상관이 없는 게 장점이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내용이 같아요. 삼백칠십 개 내용이 다 틀린다 한들 비용이 더 비싸지지는 않습니다. 디지털 프린팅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예전에는 뭐 몇천 개가 틀린 것도 있었어요. 그래도 비용 차이는 없어요. 자, 지금 포맥스 삼티에 다이렉트 라텍스로 지금 출력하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가까이서 퀄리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런 내용입니다. 요, 요 검정은요, 저희가 재, 재단을 하는 겁니다. 준드에서, 준드에서 재단을 하기 때문에 이 돈보가 들어간 거고요. 이 내용 보십시오. 가까이서 색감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 이 가까이서 색감을 보여드리려고 또 카메라 좋은 거 하나 샀습니다. 자, 보이시죠? 똑바로 한번 보실까요? 이 색감, 라텍스의 장점이죠? 이 짠한 색감. 솔직히 유브이는 아직까지는 못 쫓아와요. 근데 이제 C컬러 저희 유브이가 들어와서 그거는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이런 글자들, 이거보다 더 작은 글자도 라텍스가 표현을 하는데, 저희 새로 들어온 C컬러가 라텍스보다도 더 작은 글자, 라텍스가 표현하는 가장 작은 글자보다 더 작은 글자까지 또 저희 C컬러 유브이에서 표현이 가능한데, 그거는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삼티에 다 출력이 된 상태고요. 자, 출력하는 과정은요, 소재를 뒤에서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이 작업이요, 빨리 끝나요. 출력이 너무 빨라요. 이게 쉬지 않고 보통 평판, 유브이 평판 하나 놓고 출력 끝나면 다시 세팅하고 그런 과정이 없어요. 얘는 그냥 걸어서 지금 보시면 그냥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면 그 다음으로 계속 이어져서 또 소재 바로 들어가서 이어서 우리 그 씨티나 후렉스 롤 출력하듯이 판재가 그냥 롤처럼 출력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인입되면, 자, 보십시오. 자, 여기서 보이죠? 저 끝에가 이제 포맥스 사십팔입니다. 천이백에 이천사백짜리가 출력이 하나가 끝나잖아요. 자, 저게 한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겠네요. 그 갭이 있죠? 자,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저 갭이, 저기 갭이 있습니다. 저 사이에 포맥스와 포맥스의 갭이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되는 거예요. 바로 이어서 되나 한번 봐볼까요? 자, 여러분들께 이제 곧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거의 끝나갑니다. 자, 뭐가 나옵니다. 이제. 야, 뭐가 나와요, 나와. 자, 가까이서 한번 봐볼까요? 자, 인쇄되죠? 저렇게 저 갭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계속 이어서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자, 먼저 된 것은 저희 또 열건조 장비, 잉크를 더 강하게 열건조로 고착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끝이에요. 끝은 아니죠. 재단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출력하면 또 재단도 자동화가 되기 때문에 저희 준드로 또 재단도 금방 끝나요. 삼백칠십 개 하는데 채 하루가 안 걸려요. 오전부터 해서 오후면 다 끝나요. 재단까지. 이 정도로 생산성이 좋고 생산성이 빠르다는 거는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께 가격을 저렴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 라텍스 알 이천의 장점입니다. 빠른 생산성, 그 다음에 이런 품질 보십시오. 저희가 추구하는 게 고품질입니다. 저희 항상 고품질 출력을 한다고 저희가 항상 내세우지 가격이 싸다고 내세우지는 않습니다. 저희 천성애드컴은 고품질 출력 전문회사입니다. 고품질 출력 특수소재, 예, 이런 쪽의 전문회사입니다. 자, 그 다음 장 계속 되죠? 봐보십시오. 여기서는 이제 건조돼서 나오고 있고, 아까 십 센티미터 사이로 그 다음 장 이렇게 출력이 계속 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게 벌써 다 끝났네요. 이게 마지막이라네요. <laughs> 이게 마지막이고 출력 다 끝났어요. 삼백칠십 개가 불과 얼마나 걸렸을까요? 얼마나 걸렸어? 아, 아니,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니까.
어? 한 시간도 안 걸렸. 한 시간도 안 걸렸대요. 아, 우리 부끄러움 많은 직원이에요. 한 시간도 안 걸려서 삼백칠십 개가 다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총 삼백칠십 개예요. 삼백칠십이 개인가 그런데 아마 여유분까지 작업을 했을 겁니다. 지금 한 시간도 안 걸려서 출력은 끝났고요. 이제 재단도, 예, 저희가 이제 뭐 점심 먹고 슬슬 할 것 같아요. 이런 품질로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아, 너무 빨리 끝나요, 작업이. 이렇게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hp라텍스에서 출력된 삼 티 포맥스를 준드에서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출력 속도보다 더 빠른 게 재단 속도인데요. 준드는 아주 정확하게 빠른 속도로 포맥스를 전부 재단을 합니다. 이런 자동화 시스템이 가능해야 비용 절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출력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고퀄리티로 말이죠. 후가공도 준드로 이렇게 빨리 완료를 해야 비용 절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격 경쟁력 있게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재단이 완료되면요, 이제 분류 작업을 해서 패킹해서 출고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각자 포장을 하게 되죠. 깔끔하게 나온 포맥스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이렇게 hp라텍스 알 이천에서 출력한 삼 티 포맥스 그리고 재단 과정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라텍스의 이 장점, 이 짠한 색감과 그 다음에 퀄리티, 이 부분이 아직까지는 유브이가 조금 미흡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새로 도입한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C컬러 유브이가 과연 어떨지 비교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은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가 피코리터가 라텍스보다 낫습니다. 더 섬세한 글자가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이런 거 보시면 글자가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작지는 않은데, 자 보세요. 작지는 않은데 이 신문에 있는 그 작은 글자 있죠? 그것까지 표현이 가능한 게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유브이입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해 봐야 돼요. 게다가 또 십 칼라잖아요. 라텍스는 육 칼라의 화이트니까 칠 컬러. 저희 새로 도입된 유브이는 십 칼라여서 과연 이런 색감이 표현이 될까, 아주 또 재밌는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포맥스 삼백사십칠 개 아주 그냥 빠르게 생산되는 과정, 자동화 과정 영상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저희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구독이 귀찮으시면 좋아요라도 해주시면 제가 영상, 좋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